저는 포스코홀딩스에서 탄소 중립팀, 탄소 중립 전략 담당을 하고 있는 최장회 부장입니다. 저희 포스코 그룹은 전통적으로 석탄을 기반으로 해서 쇳물을 생산하는 공정이었는데, 저희 탄소 중립 기술 이를 이루기 위해서 수소 베이스로 철을 만드는 기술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외회사 포스코에서는 하이렉스라는 기술을 개발을 하고 있고요. 30년까지 저희가 상용화 기술을 완성해서 단계적으로 수소환원 제철 방향으로 그렇게 탄소 중립을 이뤄 나갈 계획입니다. 관련해서 저희가 그룹사들에서는 수소 환원 제철이 가능하도록 여러 가지 지원 사업들을 같이 병행해서 하면서 추진하고 있습니다. 하이렉스 기술은 저희가 포스코 자체 고유 기술인 파이넥스 기술이 있는데요. 분철광석을 활용해서 쇳물을 만드는 기술입니다. 그 기술에 저희가 그룹사의 전기용로 기술을 접목해서 저희가 수소 베이스에 환원철을 만들고 그 환원된 철을 수소 그린 전력을 활용해서 쇳물을 녹여서 만드는, 그렇게 해서 그린 스틸을 만드는 제조 공정입니다. 세계 최초로 저희가 하이렉스라는 그 이름으로 수소환원 제철 기술 개발을 2030년까지 진행할 예정입니다.